신명이 없을 때, 영검이 없을 때, 그리고 또 하나 말도 안 되는 걸 제시할 때.
어떤 걸 제시해야 돼요?
나 최근에 그걸 좀 어디서 들었거든요, 찌라시를. 그게 뭐냐면은 말재간이 없대, 이 사람이. 그리고 너는 숫기가 없대. 그리고 너는 전안에서 신당에서 불릴 무당이 아니래. 청배를 가야 되고 외관 근력을 먹어야 되는 무당이래. 그래서 내림굿을 시켜.
근데 청배 다니시는 선생님들도 무당 많잖아요.
그분들이 처음부터 나 청배할게 이러고 내린 건 아니란 말이에요. 그분들도 충분히 불릴 만큼 불리시고 내 세간 근력, 외간 근력을 다 경험을 하신 분들이에요. 청배로서 길러진다? 그건 솔직히 말도 안 되는 소리고, 이 내간 근력이 없이, 내 근력이 없이 청배로 가시는 분들도 있어요. 그건 뭐냐? 이 내 주위에 신의 가족들이 빵빵할 때 정말 쉼 없이 굿을 하고 내 신엄마가 불리고 내 신동기들이 불려 쉼 없이 굿을 엄청 해. 그럼 거기서 재간과 재주가 늘어가지고 신도 탁 트시는 거야. 근데 영검 없이 내린다? 그건 말도 안 되고, 말재간이 없는데 청배를 나가야 된다? 그건 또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. 정말 기회와 이 말재간과 영검이 정말 고루고루고루 이 퍼포먼스가 다 맞아야 육각형이 돼야 나갈 수 있는 게 난 청배라고 생각을 해. 그리고 또 하나는 게으른 사람. 왜? 정말 보이지 않는 신과의 싸움이에요. 옥수를 떠, 물을 떠, 뭐를 해, 기도를 해. 그 누구도 알아주지 않아. 근데 나 혼자 해야 되는 일이야. 게으른 사람이 할까? 안 해. 못해. 정말 무당이 되기 위한 가장 필수 조건, 인성. 진짜 이기주의들 무당하면 안 돼요. 진짜 성격 개차반인 사람들 무당하면 안 돼. 왜? 신파라서 지가 신행사하거든. 그리고 또 하나, 이건 정말 다들 극한 공감을 하실 거예요. 리플리 있는 사람이 무당하면 또 골 때린다.
<laughs> 리플리가 뭐야, 선생님?
리플리, 거짓을 진실로 만드는 사람들. 그러면 그분들은 과거부터 퇴색이 돼.
오.
정말 그런 분들은 신 안 받으셨으면 좋겠어요.